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존버의 초능력하우스입니다. 저는 지금 초능력하우스 뒷동산에 나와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멋지죠? 숲속이에요. 정상이지만은 나무들로 뺑 둘리 이렇게 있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것이 전시안이에요. 봉오리가 튀어나왔죠? 저 봉오리가 전시안이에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저번 시간에 이곳에서 트럼프 영부인에 대해서 영상 올린 적이 있어요. 트럼프의 그 아들이 방탄복을 입고 다닌다. 여기에 대해서 제가 얘기했어요. 방탄복을 입을 사람은 트럼프의 아들이 아니라 트럼프의 영부인이다. 영부인이 저에게는 부정적인 요소가 많이 보인다. 위험하다 이 얘기예요. 이 예측 영상에 대해서 컴퓨터에 가서 자세하게 확인시켜 드리고요. 여기에 대한 결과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컴퓨터로 왔습니다. 쭉 내리면은요, 미래 예측이라고 있죠. 미래 예측에 보면은 멜라니아 트럼프 예측이라는 영상이 있습니다. 이거 살펴보겠습니다. 이거 눌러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거 보면은 10분 50 정도 보겠습니다.
트럼프 아들이 그 방탄조끼를 입고 다닌다는 거를 뉴스에서 본 적이 있어요.
네, 여기 있습니다. 시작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트럼프 영부인이 그 멜라니아인가요? 저는 그 영부인 그분에게 부정적인 요소가 많이 보입니다. 방탄조끼를 입을 사람은 아들이 아니라 영부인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네네네. 방탄조끼를 트럼프 아들이 입고 다니는 영상을 봤습니다. 이것이 위험도가 있는 사람은 아들이 아니라 영부인이다. 영부인이 방탄조끼를 입어야 될 거라는 그런 예측 영상입니다. 네, 계속 보겠습니다.
앞으로의 상황을 봤을 때 영부인이 조심스러워야 된다. 저는 그런 영상이 지난 겨울부터 많이 떠올랐고요. 지금도 그런 것이 많이 보입니다. 따라서 멜라니아는 조심해야 된다. 부정적인 요소가 있으니까 조심해야 된다. 이런 걸 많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예측입니다. 전부 예측이에요.
이야기했지. 멜라니아 트럼프 조심해야 된다. 부정적인 요소의 영상이 떠오른다. 이야기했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구체적인 어떠한 사건에 대해서는 말하기는 힘드나 대략적으로는 부정적인 요소가 많이 있다. 전부 영상에 떠오르는 것은 아들보다 멜라니아가 방탄조끼를 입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네, 좋습니다. 여기까지 보고요. 그러면은 멜라니아 트럼프에게 부정적인 요소가 있다, 위험하다, 이런 영상을 올렸죠. 그럼 여기에 대한 뉴스가 어떤 건지 살펴보겠습니다. 네, 최근 뉴스를 올린 적이 있어요. 여기 게시판 보면요, 이 영상 올렸죠. 살펴보겠습니다.
8647 이 숫자의 의미가 뭘까? 미국 정치권이 지금 이 숫자 때문에 발칵 뒤집혔어.
네네네, 좋습니다. 네, 8647이라고 했어요. 8647. 이것이 무엇인지, 이것이 멜라니아 트럼프하고 무슨 관계인지, 트럼프랑 무슨 관계인지 이 뉴스 영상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5초 안에 설명해 줄게. 반 트럼프 진영인 제임스 코미 전 FBI 국장이 최근 올린 사진 한 장, 8647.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는 대통령 암살 음모 혐의로 코미에 대한 정식 수사에 착수했어. 왜 그럴까? 86, 86는 1930년대 미국에서 형성된 속어로 누군가를 제거한다는 뜻을 갖고 있어. 실제 일부 마피아가 86을 누군가를 암살한다는 뜻으로 사용하기도 했거든. 47은 47대 대통령인 트럼프 대통령을 의미해. 코미 전 국장은 트럼프를 정치적으로 축출하자는 뜻이지 폭력적인 뜻은 없었다고 해명하고 있어. 웬 숫자 하나 때문에 이 논란인가 싶지만 총기가 자유로운 미국적 특성과 최근 피격됐던 트럼프 대통령의 경험이 맞물려 뜨겁게 논란 중이야.
네, 그렇죠. 설명 들었죠? 8647, 86은 제거한다는 뜻의 암호 숫자고 47은 47대 대통령이다 이야기했습니다. 따라서 8647, 트럼프는 수사에 착수했다는 그러한 뉴스예요. 오늘 예측영상은 트럼프 영부인의 부정적인 요소가 보인다. 앞으로 위험한 요소들이 있다. 방탄조끼를 입을 사람은 트럼프 영부인이다. 여기에 대한 예측에 대한 결과를 뉴스로 보여드렸습니다. 네, 트럼프는 8647에 대하여 정식 수사에 나섰다고 합니다. 아무 일 없기 바랍니다.